노트북 구매하려고 하는데 너무 많은 정보로 혼란스러우신가요? 그렇다면 노트북의 대장이라고 불리는 LG그램 프로 17 울트라 7을 추천합니다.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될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져왔거든요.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22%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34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56만 3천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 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 13만 8,850만원 쿠폰 할인 2만 6,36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261만 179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34만원짜리 LG 그램 프로 17인치 노트북을 261만 1790원에 살수 있는 하텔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72만 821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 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장치로 기억, 해석, 연산, 제어 등을 수행하는 중앙 처리 장치입니다. CPU는 노트북 구매 후 업그레이드가 어려우니 용도에 맞게 선택해야 하는데요. 문서 편집 및 인강용, 넷플릭스 시청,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GPU입니다. GPU는 그래픽 카드라고 불리며 게임이나 그래픽 영상 작업과 같은 고성능 연산의 성능을 좌우하는 장치입니다. 성능이 좋을수록 화면 깨짐 현상은 다운되고 영상에서 버벅거림 없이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빠른 일 처리를 돕는 장치로 CPU가 처리 중인 데이터를 보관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PC의 멀티태스킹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치기에 용도와 작업 수준에 맞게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 프로는 다른 그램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이제 AI가 일상이 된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가 살아남아남기 위해선 AI를 정복해야 한다는 사실. 이 그램 프로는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로 AI 기능을 매끄럽게 구현하는 것은 물론 고성능 작업까지 문제 없습니다. GPU RTX 3050과 RAM LPDDR5X 32GB를 사용해 AI에 최적화된 텐서코어로, 1초당 5개의 빠른 AI 이미지 생성, 더 매끄럽고 실감나는 고성능 게임, 그리고 더 많은 작업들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WQXGA 초고해 상도로, 기존에 비해 2배 이상 빨라진 프로다이내믹 디스플레이입니다. 또한 43.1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아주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색 재현율은 무려 DCI-P3 99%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정확한 색감 구현이 가능하겠습니다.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닌데요. 총 204개의 날개로 유입되는 바람의 양을 26.5%나 늘린 메가 듀얼 쿨링 팬으로 프로급 작업도 거뜬히 해내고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를 사용해 집에서 영화관급 사운드를 구현해 내는 LG 그램 프로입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무게가 꽤 나가겠는데 그럼 그램이 아니죠. 고성능에도 슈퍼 슬림 디자인을 사용해 그램의 특성을 살리고 1379g으로 그램이 그램답도록 만들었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가벼운 무게, 편리한 기능, 든든한 성능까지 다 갖추고 있는 그램 프로네요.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2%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